안녕하십니까. 부산 하나로점 전익현 담당입니다. 오늘은 쿠쿠 공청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죠. 이번에 새로 나온 쿠쿠 공청기 인스퓨어 울트라 만 이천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듀얼 오염 감지 센서를 탑재를 하고 있으며 음, 만 이천이백오십 개의 에어 홀로 어, 공기를 청정을 시켜주는 모델입니다. 뭐 기존에 있는 내용은 다 알고 계실 거니까 저희는 오늘 티브이오씨라는 센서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브이오씨는 무엇이냐? 티브이오씨는 여기 보시면은 휘발성 유기화합물인 일산화탄소와 이산화탄소를 제외한 모든 공기 중에 기존 유기물을 칭하는 것이고, 각각의 종류를 브이오씨에스를 한데 모아 계산한 수치를 티브이오씨라고 합니다. 그럼 티브이오씨에 들어가는 화합물은 뭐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티브이오씨에 들어가는 화합물은 첫 번째 톨루엔, 두 번째 프로필렌 oxide, 세 번째 벤젠, 네 번째 포름알데히드, 그 외에 여러 가지 종류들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몇 가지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프로필렌 oxide는 소파나 냉장고, 자동차 내부를 만들 때 사용되는 액체 상태이지만 기체로 배출되며 인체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벤젠, 주유소 같은 데서 많이 나는 냄새로 담배를 필 때도 발생을 하고 플라스틱, 인조가죽, 세제 등 다양한 곳에서 벤젠이 발생이 되었으나 최근에는 벤젠을 사용을 줄이는 노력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양의 벤젠이 줄었습니다. 세 번째 포름알데히드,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주로 새 옷에서 나는 냄새가 바로 포름알데히드인데요. 기름 냄새와 비슷한 느낌으로 에이치더블유오가, 아, 더블유에이치오가 지정한 일 급 발암 물질이기도 합니다. 어, 토탈 케어 안심 필터로 인하여 포름알데히드, 암모니아, 아세트알데히드, 초산, 톨루엔 등이 이 필터를 통해서 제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알아보고, 자, 공기 청정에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고 공기 중에 떠다니는 아주 나쁜 화학물질까지도 제거가 된다는 걸 소개하여서 판매에 많은 도움 되시길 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